삼국지에는 수많은 인물들이 존재합니다. 학살러 조조, 오만방자한 관우, 부하를 무시하는 장비, 겉바속촉 인의무새 유비, 패륜아 여포, 마초 등등. 그러나 이 인물은 어떠한 논란도 없는 완벽한 인간입니다. 그는 성은 조, 이름은 운, 자는 자룡, 용의 아들이죠. 만약 조운이 현대에 살았다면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역사꼰대. 조운은 팔 척, 즉 백팔십에서 백구십 센티미터 정도의 용모가 웅위했다고 하니, 즉 남자답고 키도 큰 잘생긴 청년이라는 뜻이죠. 하여 군에서 천거를 받아 자신을 따르는 무리들을 데리고 공손찬에게 왔다고 쓰여 있습니다. 이 평가는 조조의 전위나 허저 같은 장수에게 주로 쓰이는 평가입니다. 즉 위엄 있고 타인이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사람임을 뜻합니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이런 모습의 남자다운 미남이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기타 다른 창작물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묘사합니다. 대부분의 삼국지 게임에서 항상 미소년, 미청년으로 나오죠. 그런 조운이 현대의 사회생활을 했다면 이성에게 인기가 많고 모두가 친해지고 싶어하는 그런 인싸가 될 수도 있었겠지만 오히려 정사의 내용을 보면 아싸의 기질이 더 많습니다. 삼국지에서 대표적으로 미남이라고 나오는 맹달, 주유, 손책 등은 다들 소울메이트가 있었으며 친구도 많았습니다. 주유와 손책은 미모가 출중한 아내를 얻었고 맹달은 조비를 얻었죠. 이처럼 이 세 명은 누군가와의 교류가 많았던 반면 조운은 그냥 일, 일, 일이었습니다. 정사삼국지의 조운전을 보면 대부분의 내용이 일입니다. 누군가와의 친목 일화 정도는 유비 정도가 유일합니다. 그만큼 워커홀릭이거나 너무 에프엠인 탓에 사람들이 친해지기 어려운 케이스로 보입니다. 유비의 경우에는 자신이 너무 통통 튀는 사람이다 보니 자신을 제어해줄 에프엠의 인물로 조운, 방통, 제갈량 같은 사람이 필요했을 수도 있기에 조운과 그렇게 잘 맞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는 또한 조운의 포지션과도 연결이 됩니다. 조운은 공손찬의 부하일 당시에는 기병 대장으로 활약합니다. 하지만 이후 조운의 행보를 보면 조운은 하나의 군대를 지휘하는 형태의 장수로는 거의 나오지 않고 아두 구출 두 번, 간부인 구출, 황충 구출 등 구출 전문 장수로 나옵니다. 기껏 해봐야 나온 군대 지휘가 공명의 일 차 북벌 당시 기곡에서 조진의 군대와 맞붙은 전적, 익주 평정정 단, 익, 익주 평정전 당시 장비, 제갈량과 군대를 이끌고 간 전적 정도가 다입니다. 즉 조운은 호위무장 또는 돌격대장 포지션임을 알 수 있는데, 특히 호위무장 포지션의 사람들은 대부분 다른 사람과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전위도 허저도 타인과 쉽게 어울렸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호위무장은 누군가와 친하게 지내게 되면 그 정으로 인해 그릇된 판단을 내릴 수도 있고, 또 그 때문에 의심을 사기 쉬운 포지션이기에 더욱 정진하고 조심해야 하는 자리로 오히려 아싸 기질의 인물이 더 믿음직스러운 자리가 됩니다. 조운은 대장으로서 군대를 지휘하는 것도 어느 정도는 가능했지만 주 포지션은 누군가를 지키는 포지션으로 추측됩니다. 그렇기에 기곡에서 조진에게 패했음에도 최후방에 서서 일개 병사들조차도 지키는 판단을 했을 겁니다. 즉 이를 통해 조운을 현대로 소환해보면 뛰어난 피지컬을 바탕으로 한 경호원, 구조대, 회사라면 대장을 보필하는 보좌관, 비서 같은 직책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조운 별전을 보면 듣기로 귀주 사람들은 모두 원씨를 원한다던데 그대는 어찌 홀로 마음을 돌리고 미혹되어 이에 반하는 것이요. 천하가 흉흉하여 누가 옳은지 알 수 없으나 백성들이 거꾸로 매달리는 것과 같은 위태로운 상황에 처하여 비주에서 논의하기를 어진 정치가 있는 곳을 따르기로 하였으니 그런 뜻에서 귀부한 것으로 원공을 소홀히 하여 명장군을 사사로이 따르자는 것은 아닙니다. 이처럼 자기가 모시러 온 상사가 자기가 대기업이 아닌데 대기업 안 가고 왜 여기 왔냐고 개같은 면접 질문을 던져도 슬기롭게 받아쳤으니 이 시기에 무슨 면접용 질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상황 파악과 대처 능력이 좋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일화로는 조운이 방망파에서 하후돈과 전투를 치를 당시 하후란이라는 사람을 사로잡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조운은 하후란과 서로 소소하게 아는 사이였다고 하는데 유비에게 그를 살려주고 천거한 후 조운은 그를 가까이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를 보았을 때 구설수에 오르지 않기 위해 행여나 안 좋은 일이 일어날 만한 상황은 절대 만들지 않는 철두철미한 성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인간을 대하는 방법을 통해 별 탈 없는 사회생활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조운은 유비가 형주 남부를 공격할 당시 계양을 공격하고 그곳을 취했는데 그곳의 태수였던 조범이 미망인이 된 자신의 형수 번씨를 소개시켜주려 합니다. 그러자 조운은 우리가 서로 동성이니 경의 형이 곧 내 형과 같소. 굳게 사양하며 허락하지 않았다. 당시 그녀를 맞아들이도록 권하는 사람이 있자 조운이 말했다. 조범이 급박하게 항복했으니 그 마음을 헤아릴 수 없소. 천하에 여자가 적지 않소. 그리고는 그녀를 취하지 않았다. 조범이 과연 도주하였으나 조운은 조금도 연루되지 않았다. 번씨의 미모가 뛰어났다고 써있는데 남자라면 한 번쯤 혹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치에 맞는 말을 들어 거절합니다. 과거에는 조조, 조비처럼 전쟁에서 패배하면 포로로 데려온 여성을 자신의 부인으로 삼는 경우가 비일비재했는데 이런 시대에서도 저렇게 제어가 가능하다면 현대에 와서는 절대로 바람피지 않을 남자 일 위 정도 하지 않을까요? 익주가 평정된 뒤 당시 사람들이 의논하여 성도의 가옥과 성 바깥의 과수원, 뽕밭을 제장행들에게 나누어 주고자 했다. 조운이 이를 반대하며 말했다. 곽거병은 흉노를 아직 멸하지 못했으니 집이 쓸모없다고 하였는데 또한 나라의 적이 비단 흉노만이 아니니 아직 안락을 구해서는 안 됩니다. 천하가 모두 평정될 때를 기다려 각자 고향으로 되돌아가 본래 땅에서 농사짓는 것이 마땅합니다. 익주의 백성들은 처음 전란을 겪었으니 논밭과 집들을 모두 되돌려주고 이제 이에 안거하며 생업에 복귀하게 한 뒤 부역하게 하고 세금을 거둔다면 그들의 환심을 얻을 것입니다. 이에 선주가 이를 따랐다. 또 다른 일화를 보면 가정의 군이 퇴각할 때엔 병졸과 장병들이 다시 서로 수습하지 못했는데 기곡의 군이 퇴각할 때는 병장들이 처음처럼 잃은 바가 없으니 어찌된 까닭이요. 조운이 몸소 뒤를 끊고 군수 물자와 집기조차 함부로 버린 일이 거의 없으니 병장들을 잃을 까닭이 없었습니다. 조운의 군수물자의 여유분의 비단이 있어 제갈량이 장졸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니 조운이 말했다. 군사에 이로움이 없었는데 어찌 하사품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청컨대 그 물건들은 모두 창고에 넣어두었다. 시월이 되길 기다려 겨울에 하사품으로 삼으십시오. 제갈량이 이를 매우 옳게 여겼다. 아무리 전쟁 중이라고는 하지만 논과 밭 같은 생업의 기반이 되는 곳들과 비단 같은 물품들은 자신의 가족을 위해서라도 마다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범인들과는 다른 성인의 경지에 오른 사람들은 저런 걸 항상 마다합니다. 대표적으로 제갈량, 이순신 같은 사람들도 저런 것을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우리 현대에는 전쟁은 거의 없지만 그래도 통화라는 것이 생긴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돈이라는 것에 얽매여 살아왔습니다. 돈은 다다익선이라고 했지만 돈을 좇는 행위가 과해지면 결국 피폐해집니다. 상황에 따라 만족과 갈구를 추구하는 조운은 현대에 와서도 검소하고 성실한 사람이었을 겁니다. 조운은 전체적으로 오늘날의 단어로 보자면 열선비라는 단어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당시 시대상으로 보면 조운 같은 진짜 군자는 별로 없습니다. 대부분이 유교사상의 인, 의를 중시하는 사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지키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 사람들 틈에서 조운은 사람으로서 지켜야 할 도리를 알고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과거는 현재의 거울이다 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는 과거의 인물이나 사건을 통해 배우고 그에 대해 귀 기울이면서 현대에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소개드린 조운은 현대사회에서도 적용될 만큼 훌륭한 인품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기에 여러분이 어떻게 적용할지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댓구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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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댓구알. 조댓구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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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댓.